여러분 혹시 시험지에 고전소설 나오면 만만하세요? 아닐걸요? 지문의 표현은 뭔 말인지 잘 와닿지 않고 문제 풀려고 하면 머릿속이 새하얘지죠. 솔직히 흥보전이 작품 쉬운 줄 알았지만 시험 공부를 하다 보면 헷갈림, 짜증, 포기 이 삼 종 세트가 다가옵니다. 가난 얘긴데 왜 이렇게 유쾌하지? 싶다가도 웃음 포인트는 알겠는데 정작 답은 모르겠죠? 답답하시죠? 근데 걱정 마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흥보전 내신 문제 단 오 초 만에 풀어낼 수 있게 됩니다. 특히 매품 장면 그리고 가난 자랑 장면 이 두 개만 제대로 정리하면 시험에서 절대 안 틀려요. 제가 이십 년간 가르쳐본 결과 이 부분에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막힙니다. 왜냐고요? 웃기는 건 알겠는데 왜 웃긴지 설명을 못하거든요. 그리고 그게 바로 시험 문제로 나와요. 오늘 우리가 다룰 키워드는 딱 세 가지입니다. 판소리계 소설, 해학, 풍자. 여기서 시험 출제 포인트가 전부 쏟아져 나와요. 지금 바로 필기 준비하세요. 강의 자료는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꼭 다운받아서 같이 보세요. 교과서는 동아출판 공통국어 이 일 학년 이 학기 교재입니다. 흥보전 단원 바로 펴세요. 오늘은 먼저 이 작품이 왜 판소리계 소설인지부터 시작해서 핵심 포인트인 해학과 풍자 딱 두 개 잡고 마지막에 완벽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흥보전을 그냥 착한 흥보, 나쁜 놀보의 권선징악 이야기로만 알아요. 틀렸습니다. 그렇게 단순하게 접근하면 문제 다 틀리는 거예요. 흥보전의 진짜 핵심은 웃음 뒤에 숨겨진 조선 후기 사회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입니다. 그 비판을 어떻게 세련되게 표현했는지 그게 바로 시험 문제의 핵심이란 말이죠. 먼저 이 작품의 정체부터 확실히 합시다. 판소리계 소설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원래는 길거리 공연, 즉 판소리였다는 겁니다. 북치면서 얼씨구, 절씨구 하며 노래로 부르던 걸 글로 옮긴 거죠. 조선 후기 십칠 세기에서 십팔 세기에 판소리가 형성되고 십구 세기에 전성기를 맞았어요. 그때 판소리 사설이 소설로 정착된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소설 곳곳에 노래의 흔적이 남아있겠죠? 이게 시험에 나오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본문 한번 볼까요? 흥보가 매 맞으러 가기 전에 자기 볼기짝에 대해 연설하는 장면 있죠? 이내 몸이 정승되어 평교자에 앉아볼까? 육판서 하였으면 초원 위에 앉아볼까? 이런 식으로 비슷한 문장 구조가 계속 반복되잖아요. 이게 바로 판소리의 리듬감, 운율감이 그대로 남아있는 증거입니다. 글로 읽는데도 노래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운문체, 율문투 이런 개념이 나오면 맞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강력한 특징. 갑자기 서술자가 훅 치고 들어옵니다. 홍보 아내 거동 보소. 이놈 아주 거기서 게정을 먹더니라. 이런 구절 진짜 뜬금없죠? 이건 판소리 부르던 창자가. 자, 이제 흥보 아내 행동 한번 보시죠.
하고 관객 주의를 끄는 말투가 그대로 글로 남은 겁니다. 이걸 서술자의 개입 또는 편집자적 논평이라고 하는데 판소리계 소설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니까 무조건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 하나 더. 언어가 엄청 뒤죽박죽이에요. 서민들이 쓰던 속어도 나오고 양반들이 쓰던 한자어도 나와요. 후레아들 놈들 같은 거친 욕설이 있다가 아황, 여영, 왕소군 같은 중국 고사도 튀어나오죠. 왜냐고요? 판소리가 처음엔 서민들 거였다가 나중에 양반들도 즐기게 되면서 언어가 막 섞인 거예요. 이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해학과 풍자로 넘어가 봅시다. 이거 두 개 구분 못하면 시험 그냥 망하는 거예요. 둘 다 웃음을 유발하는 건 똑같아요. 근데 해학은 대상에 대한 연민과 애정이 담긴 웃음이고요. 풍자는 비판과 공격의 의도가 담긴 웃음입니다. 흥보전에는 이 두 가지가 아주 기가 막히게 섞여 있어요. 먼저 해학부터 봅시다. 자식들이 매 맞으러 가는 아빠한테 뭐라고 해요? 아버지, 오동철병 하나 사다 주오. 나는 남수주 비단으로 만든 큰 창옷 한 벌 사다 주오. 집에 쌀 한 톨 없는데 이게 말이 돼요? 더 웃긴 건 큰아들이에요. 동생들 꾸짖는다면서 나서더니 나는 담비 가죽 탕평채에 모초의 한 놈과 한 포단 허리띠 비단 주머니 당팔사 끈 꿰어. 자기가 제일 비싼 거 요구해요. 흥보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너희 놈들이 내 마른 볼기를 대송방으로 아는 놈들이로구나. 대송방이 뭐냐면 요즘으로 치면 백화점이에요. 내 엉덩이를 백화점으로 아냐는 거죠. 이게 바로 해학이에요. 비극적 상황을 웃음으로 바꾸는 거죠. 해학이 폭발하는 장면, 바로 가난자랑 배틀입니다. 매품 팔러 갔더니 나보다 더 가난한 사람들이 수두룩해요. 평안도에서 온 솔봉 애비, 경상도에서 온 김딱지기, 다들 이십오 대 사십육 대 가난이래요. 그래서 서로 누가 더 가난한지 자랑을 시작하죠. 이거 진짜 웃기지 않나요? 보통은 돈 자랑을 하지 누가 가난을 자랑합니까? 한 놈은 이렇게 말해요. 집이라고 들어가면 사방 어디로도 들어갈 작은 곳이 없어. 닿는 벼룩 쪼그려 앉을 데 없고 벼룩이 쪼그려 앉을 데가 없다니. 다른 놈은 더 가관이에요. 내 가난 남과 달라. 부엌에 노랑 쥐가 밥알을 주우려고 다니다가 다리에 가래톳이 서서 종기 터뜨리고 드러누운 지가 석 달 되었소. 쥐가 영양실조로 병이 났대요. 김딱지기는 완전 레전드예요. 조그마한 한 칸 초막 발 뻗을 길 전혀 없어. 우리 아내와 나와 둘이 안고 누워있으면 내 상투는 울 밖으로 우뚝 나가고 우리 아내 궁둥이는 담 밖으로 알궁둥이 보이니 집이 너무 좁아서 몸이 밖으로 튀어나온대요. 이게 말이 되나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얘기죠. 이런 말도 안 되는 과장을 통해 비극적인 상황을 웃음으로 바꿔버리는 것. 이게 바로 해학의 힘입니다. 너무 슬픈데 어이없어서 웃음이 나는 거죠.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이 웃음 뒤에 숨겨진 날카로운 칼날, 바로 풍자를 봐야 합니다. 여러분, 애초에 매품이라는 게 왜 존재할까요? 본읍 좌수가 죄를 지었는데 돈 삼십 냥 주고 흥보더러 대신 맞으라는 거잖아요. 죄 지은 양반이 돈으로 다른 사람을 사서 대신 매를 맞게 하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사회인가요?
아닙니다. 돈이면 뭐든지 해결되는 물질만능주의와 무너져버린 신분 질서를 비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매라도 맞으려고 수많은 백성들이 벌떼처럼 모여드는 모습, 이걸 통해 당대 백성들의 삶이 얼마나 비참했는지를 고발하는 거죠. 이런 풍자의 전통은 현대 소설에서도 이어집니다. 함께 수록된 채만식의 미스터 방을 보세요. 광복 직후 혼란한 사회에서 짚신 장수의 아들 방삼복이 미군 통역이 되어 갑자기 권력을 잡아요. 백주사 앞에서는 엄청난 권력자인 척 허세를 부리죠. 내 입 한 번만 떨어진다 치면 기관총 들맨 엠피가 백 명이고 천 명이고 들끌어 내려가서 들이 쑥밭을 만들어 놓습니다. 완전 허풍이죠. 근데 정작 자기 권력의 근원인 에스소위 앞에서는 쩔쩔매요. 결국 양칫물 뱉은 실수 한 번에 유대불 그 소리 듣고 턱을 어퍼컷으로 얻어맞잖아요. 이런 부정적인 인물을 우스꽝스럽게 만들어서 당대 사회의 기회주의적인 세태를 비판하는 것. 이게 바로 흥보전에서 이어진 풍자의 정신인 겁니다. 자, 정리해봅시다. 판소리계 소설 특징 세 가지. 첫째, 운율감 있는 문장이 반복돼요. 둘째, 서술자가 갑자기 개입해요. 셋째, 서민 언어와 양반 언어가 막 섞여 있어요. 해학과 풍자의 차이점도 확실히 하세요. 해학은 애정 어린 웃음이에요. 흥보나 가난한 사람들을 동정하면서도 그들의 모습을 익살스럽게 그리죠. 풍자는 비판적 웃음이에요. 매품 제도를 통해 물질만능주의를 비판하고 가난에 시달리는 백성들의 현실을 고발해요. 지금까지 듣고 가난 자랑 중에 어떤 게 제일 웃겼는지 서로 생각을 나누면 더 오래 기억에 남을 거예요. 자, 오늘 배운 거 딱 세 개만 기억하세요. 첫째, 흥보전은 판소리계 소설이라 운율감과 서술자의 개입이 나타나요. 둘째, 가난자랑 장면처럼 비극을 웃음으로 승화시키는 게 해학이에요. 셋째, 매품팔이 같은 제도를 통해 사회 문제를 비꼬는 게 풍자예요. 이 세 개 알면 이 단원은 완전 정복이에요. 진짜 개꿀이죠? 시험지에 흥보전 나오면 어? 이거 완전 쉬운데? 하면서 오 초 만에 답 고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강의가 여러분의 국어 성적을 일 등급으로 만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험 목표 점수와 공부 각오를 댓글에 적고 다 함께 파이팅 해봅시다. 감사합니다.